돌아가신 부모님을 위하여 제사를 드리는 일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부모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다고 하는 그와 같은 이유 또는 그와 같은 문제에 고민하면서 교회의 발길을 내딛기를 어려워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옛날 중국의 주공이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분은 부모님이 살아있을 때 부모님에게 잘해드리지 못하는 그와 같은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때서야 자신이 너무나 부모님께 잘못을 저질렀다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부모님 무덤 앞에서 하루 세 끼를 차려놓고 부모님에게 잘못을 뉘우치면서 또 부모님을 그리워했던 그와 같은 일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이 주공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참으로 훌륭한 일을 한다 하는 것을 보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돌아가시게 되었을 때 이제 자신들의 부모님 앞에서 역시 음식을 차려놓고 제사를 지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와 같은 일들이 이제 사람들 속에서 아주 당연한 일들로 받아들여져서 내려오는 것이 오늘날의 제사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제사 드리는 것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부모님이 돌아가신 날을 기념해서 일 년에 한 번씩 드리는 그와 같은 일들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 이 몸이 불편한 부모님이라도 일단 세상을 떠나면 그분들이 조상신으로 변해가지고 자녀들이 제사 드리는 그 제물을 받는다고 하는 잘못된 생각으로 부모를 섬기는 것을 넘어서서 조상신으로 섬기는 그와 같은 일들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리지 아니하면 조상신이 노해가지고 해코지를 하고 자녀들을 갖다가 못 살게 굴고 안 되게 하는 그와 같은 것을 하는 것으로 그들이 점점 두려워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조상신들이 일 년에 한 번 드려지는 그 제사 음식을 먹고 일 년을 살아간다고 하면 얼마나 얼마나 삐쩍 마르는 모습을 갖겠습니까? 또 아무리 돌아가신 부모라 할지라도 자녀들이 제사를 안 드렸다고 해가지고 화를 낸다고 하면 그것이 제대로 된 부모의 모습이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모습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그것에 잘못된 생각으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것들을 두려워하면서 또 그것을 당연히 인간이 해야 될 것으로 알고 이와 같은 일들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청개구리 이야기를 아실 것입니다. 청개구리가 하도 말을 안 들어가지고 죽으면서 자기 청개구리에게 내가 죽으면 이제 시냇가에다가 묻으라, 이렇게 말한 것은 그 청개구리 아들이 항상 반대로 행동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부모의 마음은 산에다 묻어달라고 하는 말을 시냇가에 묻어달라고 하면 산에다 묻어줄 줄을 알고 그렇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부모의 마음을 모르는 청개구리는 이제 돌아가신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마음으로 그 말대로 이제 시냇가에 심음으로 묻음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더 염려하며 비가 올 때마다 울었다고 하는 그와 같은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돌아가시는 부모님들이 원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돌아가신 부모님들은 사람으로서 그의 생명을 다 마쳤기 때문에 그들은 신이 되지 않고 사람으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부모님들이 하나님을 믿고 돌아가셨다고 하면 그분들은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계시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분들을 위하여 제사를 드린다고 하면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부모님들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고개를 못 들 것입니다. 부모님의 이름으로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면 오히려 기뻐하고 오히려 즐거워할 것입니다. 오늘 기독교에서는 부모님을 살아 계실 때 더 잘 섬겨라고 가르쳐주고 있고요. 또 돌아가신 부모님들이 하늘나라 계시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또 그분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야말로 더 복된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돌아가신 부모님들을 죽은 자로서 여기지 않습니다. 산 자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분들이 믿었던 그 믿음을 계승하면서 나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부모님을 향한 제사보다는 부모님을 통하여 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와 같은 믿음으로 문을 열고 기독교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